유네스코가 인정한 평생학습도시 오산시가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지난 19일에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비전 선포식을 갖고 강사 양성과 맞춤 교육 제공 등의 비전을 제시했는데요. 그동안 장애로 인해 평생학습의 기회를 놓쳤던 분들에게 다양한 교육의 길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더불어 성장하고 그 가치를 함께 누리는 오산시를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로 선언한다.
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네스코 평생학습도시 오산시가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로 도약합니다. 오산시는 지난 19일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비전 선포식을 갖고 앞으로 장애인 맞춤 교육과 강사 양성을 통해 배움의 사각지대가 없는 평생학습도시로 발돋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산시가 평생학습도시로 큰 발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평을 받고 있는데 여기에 그동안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장애인들을 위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이 굉장히 적어서 또한 참여율도 저조했겠죠. 이제 정식으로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로 인증하고 오늘 선포식을 통해서 오산 시민 누구나 장애인, 비장애인 할 것 없이 한 명도 포기하지 않고 민주시민으로 성장해 나가고 자기의 발견을 해나가는데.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를 선포한 오산시가 제시한 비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장애인들을 위한 맞춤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또 언제 어디서나 배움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접근성을 강화하는 것인데요. 이동에 제약이 있는 장애인들이 집에서도 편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온라인 학습 플랫폼을 강화하는 한편 학습자가 원하는 장소와 시간에 강사나 상담가가 찾아갈 수 있도록 러닝메이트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 오산 백년시민대학의 징검다리 교실 내부를 360도 파노라마로 촬영해 학습 공간, 장애인 주차장, 승강기 등 편의시설 정보를 미리 제공하는 방안도 구상 중입니다. 장애인들을 위한 맞춤 교육도 제공하는데요. 일상생활에서의 자립은 물론 직업 역량 강화를 위한 분야별 전문 교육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편 코로나19로 인해 축소된 이번 비전 선포식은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되기도 했는데요. 온오프라인을 연결하며 많은 장애인들의 참여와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저 같은 장애인들이 교육을 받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런데 저 역시도 교육을 많이 못 받았고요. 그런데 이런 교육을 받게 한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좋습니다. 배움의 길이 영원하기를 바랍니다.
공교육 혁신에서 출발해 생애 주기별 평생학습도시로 교육도시의 가치를 넓혀갔던 오산시. 오산시의 다음 목표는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누구나 배움의 꽃을 피울 수 있는 교육도시였는데요. 그 첫 행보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비전을 선포한 오산시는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시민 아카데미를 열고 전문 강사 양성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OSTV 양하나입니다.